네, 오늘 만나실 모델은 아우디의 소형 해치백 에이 원인데요. 일 점 육 리터 엔진, 또한 듀얼 클러치 시스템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어떤 연비 부분에서 분명한 이점을 보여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특히나 저희가 같은 powertrain을 사용하는 폴로를 경험해 본 적이 있는데, 네, 어떤 그 유사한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특유의 고급화가 이루어져 있는 만큼 얼마만큼의 경쟁력을 보여줄지 상당히 궁금한데요. 과연 그런 아우디 에이 원의 매력이 무엇인지 잠시 함께 느껴보시겠습니다.
현재 국내 출시된 에이원은 페이스리프트 버전이면서 삼 도어와 오 도어 모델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우디에서 판매하는 가장 작은 모델인 만큼 인상을 쓰고 있는 표정이지만 동글동글하고 귀엽죠. 이 중 삼 도어 모델은 보다 앙증맞은 크기를 갖습니다. 동일한 플랫폼을 사용하는 폴로와 비교해볼까요? 삼 밀리미터 길고 오십오 밀리미터 넓으며 높이는 삼십구 밀리미터 낮은 크기를 갖습니다. 실내도 간결합니다. 그래도 육 점 오 인치 모니터와 엠엠아이, 드라이브 셀렉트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앞좌석에는 스포츠 시트가 기본입니다. 하지만 모두 수동으로 조작을 해야 하고요. 차급 때문인지 금속 장식은 알루미늄 느낌만 나도록 했습니다. 후방 카메라조차도 없죠. 실내는 당연히 좁습니다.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트렁크 공간도 경차 수준에 불과한데요. 뒷좌석 폴딩을 통해 공간을 활용한다는 개념으로 접근한다는 것이 좋겠습니다. 테스트 모델은 삼십 TDI 스포츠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삼천육백이십만 원인데요. 폴로보다 딱 천만 원 비쌉니다. 개별 소비세를 적용받아도 삼천오백팔십만 원이나 합니다. 그럼 과연 비싼 값을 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그럼 지금부터 아우디 에이원과 함께 달려보겠습니다. 어, 카 셋업은 임시적으로 네, 다이나믹에 한번 놔볼까요? 그리고 주행 안전장치를 스포트 모드로 바꾸겠습니다. 변속기는 네, S 모드를 기초로 필요시에 네, 수동 모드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작은 배기량의 엔진이 들어가는 만큼 초기 발진 때 어떤 시원스러운 그런 느낌은 아, 많이 적은 편입니다. 뭐 배기량의 한계라고 할 수 있게 되겠죠. 때문에 이 리터급 티디아이 엔진을 사용하는 다른 모델과 비교를 했을 때, 어, 어떤 그 저속 구간에서의 에, 답답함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어, 반면 속도가 어느 정도 올라간 상황에서 아, 재가속을 통해서 스피드를 붙여가고 있을 때, 어, 이때는 뭐 이렇게 불편한 그런 점을 느끼지 않게 해주네요. 무엇보다 이 스티어링 휠을 돌릴 때 느껴지는 감각, 어, 소형 해치백답게 상당히 이 예민한 맛을 잘 보여주기 때문에, 어, 운전 재미 부분은 뭐 상당히 쏠쏠하다고 할 수 있게 되겠네요. 음, 일 점 육 리터 엔진은 네, 백십육 마력의 최고 출력과 이십오 점 오 킬로그램 미터의 최대 토크를 갖고 있습니다. 여기에 듀얼 클러치 시스템이 맞물리면서, 어, 어떤 그 동력 전달 부분에 있어서는 뭐 충분히 잘해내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죠. 반면 이 듀얼 클러치의 특성에 의해서 저속에서 이제 브레이크를 밟아서 차가 완전히 정지한다든지 했을 때, 네, 이때 약간은 좀 울컥거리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은 특징으로 받아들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오히려 이런 감각을 없앴다라는 측면에서 본다면 현대 기아차 쪽에 네, 디씨티가 어떤 그 컴포트적인 측면에서는 조금 더 낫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직관적으로 이렇게 동력을 전달하는 능력 부분에 있어서는 네, 여전히 이 폭스바겐 아우디 쪽의 듀얼 클러치 시스템이 앞서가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powertrain을 기반으로 한 가속 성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네, 현재 보시는 것처럼 배기량을 감안했을 때는 무난한 그런 성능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이 대중에게 익숙한 이 리터급 엔진에 비해서는 좀 다소 부족한, 네, 그런 가속이라고 할 수 있게 되겠네요. 네, 어떤 그 저속 구간에서의 스타트가 좀 더디지만 그래도 속도를 올려나갈 때, 이때는 뭐 충분히 수긍할 만한 성능이 나온다라고 봐주시면 되겠네요. 앞에서 잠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스티어링 휠을 돌릴 때 느껴지는 이 감각적인 부분에 있어서가 상당히 인상적인데요. 타이어의 그립이라는 부분도 충분하고 서스펜션의 세팅 역시도 다소 스포티함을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브리지스톤의 네, 포텐자 에스 공공일이 사용되고 있고, 사이즈라든지 이런 것들을 비춰서 바라본다면 네, 뭐 좋은 셋업을 갖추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게 되겠네요. 음, steer 특성은 understeer를 기초로 하는데요. 어, 하지만 스피드를 조금 빠르게 해서 코너를 돌고 있을 때 이때는 네, 리어 쪽이 살짝살짝 빠지는 그런 현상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어, 반면 이 차체 쪽의 밸런스가 좋기 때문에 어떤 그 steer 특성이 나오거나 하더라도 가볍게 엑셀을 오프해 주는 것만으로도 네, 원했던 궤도로 돌아오기 때문에 음, 네, 즐겁게 운전을 하는 데 있어서는 뭐 전혀 아, 부족한 요소가 없다라고 할 수 있게 되겠네요. 제동 능력도 한번 알아볼까요? 네, 이 정도의 수치라면 좋은 능력을 갖췄다라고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참고로 페달을 밟았을 때, 어, 초기부터 후반까지 어떤 그 압력 배분이 상당히 이렇게 고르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네, 작동을 시키는 데 있어서 시스템, 브레이크 시스템을 작동을 시키는 데 있어서 아쉬움을 만들지 않는다라는 점이 좋네요. 어떤 기본기, 어, 또한 셋업 부분에 있어서는 뭐 충분히 잘 해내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속 역시도 네, 사천 알피엠까지, 어, 일정한 힘으로 밀어주기 때문에, 어, 일단 차가 움직이고 난 이후부터는 네, 아쉬움을 보여주지 않는 것이 에이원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음, 승차감이라는 부분으로 접근한다면 어떨까요? 어, 일상에서 타는데 약간 하드한 느낌이 있긴 하지만, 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이 차의 소비자층이 되는 네, 이십 대, 삼십 대 소비자들께서 뭐 충분히, 아, 만족하실 만한 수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참고로 비교 대상을 꼽는다라면 역시 폭스바겐의 폴로 정도를 꼽을 수가 있을 텐데요. 폴로도 이제 R라인의 경우, 어, 조금은 스포티한 그런 셋업을 가져가고 있는 만큼 음, 기본적인 성능이나 핸들링, 아, 이와 같은 부분에서, 아, 유사한 정도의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타이어 쪽에서는 그래도 아, 현재 이 A1 쪽이 조금 앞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렇다면 이제 생각해 볼 부분이 아, 바로 가격인데요. 아무래도 A1 쪽이 많이 비쌉니다. 폴로 같은 경우가 이제 이천만 원대 중반의 가격을 갖고 있는데, 아우디 A1, 특히나 현재 저희가 타고 있는 이 모델의 경우는 삼천칠백만 원 정도의 가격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어, 초기에 구입하신 분들만 이와 같은 가격에 구입을 하셨고, 보편적으로는 여기서 몇백만 원 정도를 디씨를 받아서 살 수 있고, 어, 현 시점에서 엔트리급 모델 같은 경우는 네, 한 이천육백만 원에도 구입할 수 있으니까 아우디가 이런 어떤 가격 정책을 좀 잘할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적어도 프리미엄 브랜드라면 어떤 그 정가를 베이스로 해서, 어, 소폭의 인하 정도를 해주는 것이 맞는데, 아우디의 경우는 일단은 비싸게 불러놓고 네, 시간이 지나면서 대폭 디씨를 해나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때문에 어, 차를 조금 이렇게 경험해 보신 분들의 경우라면 아우디를 구입함에 있어서 처음 차가 나왔을 때가 아니라 네, 그 후로 시점을 밀어서 구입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아, 적어도 이 무슨 도떼기 시장에서 파는, 아, 그런 상품이 아닌 만큼 아우디가 가격 정책에 있어서도 조금 신중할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현재 모델의 어떤 패키징이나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바라본다라면 가격은 뭐 삼천이백만 원 정도면, 어, 충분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어, 실제 이와 같은 가격으로 접근할 수 있는 모델, 골프 같은 경우는 프리미엄 트림으로 접근을 할 수 있게 되죠. 어, 더 큰 모니터 사이즈 또한, 어, 구성적인 면에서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단지 브랜드, 그 브랜드 하나를 쫓아가기 위해서 아, 많은 것을 포기할 필요까지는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실제 아우디 A1 같은 경우가 시장에서 그렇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지는 못한데요. 아무래도 가격 영향이 다소 좀 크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칭찬할 부분이 있습니다. 어, 같은 powertrain을 사용하는 폴로를 통해서도 저희가 경험을 했었지만 연비 부분에서는 정말 탁월한 정도를 보여줍니다. 고도차가 있는 환경에서 시속 팔십 킬로미터 정도로 정속 주행을 하고 있을 때, 어, 이때 리터당 이십구 킬로미터 정도를 쉽게 보여주었고, 네, 고도차가 없는 환경에서는 리터당 삼십 킬로미터 정도까지도 네, 우습게 넘어서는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시속 백에서 백십 킬로미터 정도로 정속 주행을 하고 있을 때, 어, 이렇게 고속도로를 달릴 때의 연비 또한, 어, 리터당 이십오 정도를 쉽게 전후하니까 네, 연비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뭐 막강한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게 되겠네요. 물론 시내 주행에서도 오토 스탑을 기반으로 해서 아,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도 하고요. 적어도 연비 부분에 있어서는 충분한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 바로 아우디 A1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오늘 만난 아우디 A1. 사실 가격은 이 차의 구매를 망설이게 하는 대표적인 요소입니다. 차체 사이즈도 작고 어, 무엇인가 이렇게 조금 들어가 있는 것 같지만 그렇다고 눈에 띄는 구성은 아, 거의 찾아보기 힘듭니다. 물론 특유의 핸들링이나 연비라는 이점이 있긴 하지만 음, 보다 좋은 그런 가격 정책을 통해서 아, 보다 많은 소비자들이 아우디를 경험할 수 있으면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어쨌든 처음 차를 구입한 소비자들을 바보로 만드는 현재의 가격 정책은 아, 분명히 질타를 받아야 될 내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은 네, 드라이빙의 적정한 재미를 보여주는, 거기에 아, 탁월한 연비를 갖춘 아우디의 엔트리 모델 A1 해치백을 만나봤습니다.